안녕하세요. 메가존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센터 김미경입니다. 이번에는 구글 클라우드를 적용해서 분석을 빠르게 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분석 시스템에서 모으려는 데이터가 Health Level 세븐 버전 투나 FHIR 형식의 데이터라면 실시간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반 의료 기록이나 약국 정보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데이터를 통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데이터들은 클라우드 헬스케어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통합할 수 있습니다. 통합된 데이터는 형식에 맞는 전용 storage에 저장이 되고 분석을 위해 BigQuery로 옮깁니다. BigQuery에 있는 데이터는 빠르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Looker나 Data Studio를 이용하면 분석된 데이터를 손쉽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구글의 인공지능 기능 중에서 Healthcare Natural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 컴퓨터가 의료 기록의 문맥을 인식해서 entity와 그 관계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의료진에게 필요한 많은 서비스를 손쉽게 개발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엔 구글 클라우드를 유전자 분석에 이용할 경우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전자의 염기 서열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매우 강력한 computing power가 필요합니다. 의료기관이나 연구기관에서 직접 아이티 인프라를 구축해서 운영하려면 지피유 기반의 클러스터, 분산 파일 시스템 storage, 고속 네트워킹 등 큰 비용과 노력을 들여야 구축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클라우드를 이용한다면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데 노력을 들이지 않고 필요한 때 바로 분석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를 분석하는 sequencing 장비에서 나오는 염기서열 이미지를 구글 클라우드에 전송을 합니다. 이때 수집된 서버의 부하를 분산하기 위해서 load balancer를 배치합니다. 전송된 데이터는 클라우드 storage에 저장되고 메타데이터는 Cloud 에스큐엘에 저장합니다. 에이치피씨 클러스터에서는 유전자 분석을 수행하고 그 결과는 비에이엠 포맷 파일로 생성을 합니다. 연구원은 Jupyter Notebook을 이용해서 분석 결과를 보고 필요하면 BigQuery를 이용해서 분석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구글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구성된 유전자 분석 시스템 아키텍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구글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의료 혁신을 일으킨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유비라는 회사인데요. 유비는 이천십칠 년 오월에 의사 아베 요시토네와 엔지니어 쿠보 항타 씨가 창업한 의료 스타트업입니다. 이천십팔 년 의료기관용 에이아이 문진 서비스 에이아이 유비를 론칭했습니다. 테크놀로지로 사람들에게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사명을 가지고 의료 현장의 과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일본에서는 환자가 병원을 방문하면 초진 시에 반드시 문진표를 작성을 합니다. 그러나 기존의 종이 문진표로는 환자의 증상에 맞는 유연한 질문을 할 수 없고 의사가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없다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유비가 제공하는 에이아이 문진 유비는 이것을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솔루션으로 만들었습니다. 환자가 태블릿에 표시된 질문에 응답을 해나가면 에이아이가 증상을 추측하고 진찰 시에 필요한 정보를 추출해서 의료 전자기록과 연동을 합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문진에 걸리는 시간을 약 삼분의 일로 단축이 됐는데요. 의료진 입장에서는 기록의 번거로움을 줄이고 환자의 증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파악해서 진찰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문진 유비로 모은 문진 데이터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질병을 예측합니다. 에이아이 문진 유비에서는 이름이나 생년월일 등 개인정보를 취득하지 않고 익명화된 상태에서 문진 데이터를 이용을 합니다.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에이아이가 예측한 병의 이름이 의사가 진단한 병의 이름과 같은지를 확인하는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모델을 훈련해서 매일 에이아이의 진단의 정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문진 유비에서는 원래 문진의 이력이나 액세스 로그 등 데이터 분석에서 빅쿼리를 사용하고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에이아이 플랫폼 노트북을 이용합니다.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에이아이 문진 유비에 코비드 나인틴 triage 시스템을 추가하여 의료기관의 외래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의 헬스케어 데이터 관리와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여 의료기술이 더욱더 발전하고 환자 중심의 새로운 서비스가 만들어지도록 구글 클라우드와 메가존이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메가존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센터 김미경이었습니다.